안녕하세요, 블루아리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번주 테일즈위버 한 주 소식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뭐 굉장히 특별한 소식은 없고요. 뭐 이제 간단하게 패치 내역 한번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제 내일 패치 들어가는데, 이제 제가 얘기 드렸던 대로 지금 머큐리얼 케이브랑 그 다음에 루미너스, 그 다음에 아크로니오세, 그러니까 어비스 던전 관련 컨텐츠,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그 조정이 조금 패치가 되어야지 이제 난이도를 조금 이제 낮춰주는 패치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죠. 뭐 이제 내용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뭐 제가 어비스는 제가 이제 캐릭이 좀 스펙이 안 돼서 못 들고요. <laughs> 제가 머큐리얼 케이브는 한번 제가 덜어보고 나서 한번 체감상으로 제가 느껴지는 거 한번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보통 빠르면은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정도 생각했는데 그래도 좀 빨리 패치가 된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지금 이제 공지사항 하나 올라왔는데 뭐 이것저것 내역들은 많은데요. 뭐 다른 거는 얘기 드릴 필요가 별로 없을 것 같고, 이거를 한번 좀 이야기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좀 찍게 됐는데, 보면은 이제 감사제 출석 이벤트 시즌2가 지금 이제 시작이 되죠. 내일 이제 점검하고 나서 그 다음에 12월 17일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요. 뭐 이제 기존에 비약상자 주는 거는 똑같고, 그냥 이거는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해요. <laughs> 이거 출석 체크 하셔서 비약상자 많이 모아 놓으시고요. 부캐 있으실수록 좀 유리합니다, 캐릭은. 자, 그리고 보면은 이제 출석 체크 이벤트가 있는데 좀 아쉬운 게 이제 이번 출석 체크 이벤트는 그 이제 돈 주고 이제 출석 체크가 안 되죠. 그러니까 꾸준히 출석 체크 해 주시기를 바라고요. 자, 오늘 이걸 좀 이야기를 드려볼게요. 보면은 시즌별 특별 보상 지금 이 두 개가 가장 눈에 가는데요. 뭐 방고구마가 됐든 군고구마가 됐든 <laughs> 뭐 경험치나 뭐 레어는 별로 처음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복귀자분한테 의미가 없을 것 같고, 뭐 이거는 좀 중요하겠네요. 군고구마 아무래도 이제 레벨업이 빨리빨리 되죠. 자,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 두 개가 있는데요. 보면은 아카드 무기 상자, 그 다음에 엔키라 칼라그 방어구 상자. 지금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요, 이쪽 내용이 좀 중요해요. 이 상자 같은 경우에 얻은 다음에 30일 안에 이 상자를 사용해야 되고, 대신에 이 장비가 생성이 될 경우 기간 제한이 없어요. 그러니까 무제한이라는 말을 지금 이렇게 지금 좀 돌려서 한 것 같고요. 자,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재련들이 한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부캐 키우시긴 아주 좋아요. 아니면은 뭐 이제 테일즈 위버를 뭐 처음 하시거나 아니면 복귀하신 분들이 뭐 시험 삼아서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저자본이나 무자본 하시기에는 좀 괜찮습니다. 생각보다 능력치 괜찮기 때문에 뭐 머큐리얼까지는 조금 힘들어도 그 밑에 있는 어지간한 컨텐츠들 다 돌 수 있거든요. 이 무기만 있으면. 근데 단점도 있어요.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룬창고 이동이 안 돼요. 딱 한 캐릭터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장비 고르실 때 캐릭이랑 그 다음에 어떤 무기나 어떤 장비를 고르실지 신중하게 고르세요.
왜냐면 어차피 메인터넌스 캐릭터들을 뭐 나중에 뭐 물론 템 spec up을 하시긴 하시겠지만은 일단 좀 이 아이템을 좀 이제 뭐 현질을 좀 안 하신 분들은 좀 오래오래 쓰실 거예요. 특히 뭐 이제 사실 테일즈위버를 처음 하신 분한테 사실 저는 자본은 많이 쓰시지 말라 그래요. 일단 충분히 해보시고 그 다음에 spec up은 그 다음 문제입니다. 어차피 310 찍는 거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게임을 조금 더 할지 아니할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하기에는 이번 장비가 굉장히 딱 좋아요. 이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육성 이벤트 할 때도 한번 이제 bulk up 이벤트 할 때 이제 한번 장비를 푼 적이 있었는데 그거랑 같은 맥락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영상을 정리드리면요, 두 개만 하시면 돼요. 보면은 이제 이 비약 꼭 모으시고요, 하루에 하나씩. 그 다음에 출석 체크 하셔서 이 장비 두 개, 11차 거랑 15일차 장비 얻는 거, 적어도 초보자하고 그 다음에 이 게임 복귀 유저분한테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